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상전에서 흑이 백을 이겨야 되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둑판을 저와 함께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백의 활로가 하나, 둘, 세 개고요. 흑의 활로도 하나, 둘, 세 개인데 이 수상전은 백이 유리해 보여요. 그 이유는 여기 있는 흑 한 점이 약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백을 잡으러 가는 것이 결코 쉬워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 있는 백돌 잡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요, 백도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쳐주기만 한다면 흑이 기분 좋게 일선을 젖혀가면서 연결하면 밀고 나오더라도 막아서 지금처럼 수상전이 진행이 되면 이것은 흑이 백을 먼저 잡을 수 있어 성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백도 결코 여기 있는 돌을 단수 치지 않아요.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어서 흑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지금은 왠지 이곳을 두었을 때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고 싶거든요. 그럼 과연 여기 있는 백돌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백은 여기서는 이렇게 흑 한 점을 단수 치면 됩니다. 뒤에서 단수를 쳐서 백의 활로를 줄여오면 백은 때리면 되고요. 흑이 이곳을 막았을 때 백도 흑의 활로를 메워가면 여기서가 흑이 곤란하죠. 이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일선을 빠져야 되는데 지금처럼 단수를 치는 순간 흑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백의 활로를 줄여가는 이 수순 정답이 아니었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가만히 이곳 약점 연결하는 수요? 이 수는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활로를 줄이기만 하더라도 이걸 붙여오면 일선 빠지는 수도 있어서 어떻습니까? 흑이 역시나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돌려치면 됩니다. 백이 흑 한 점 먹어야 되는데 연결을 해요. 지금처럼 활로를 늘리려고 이 선으로 밀고 나오면 막습니다. 여기로 활로 줄여오면 뒤에서 먼저 단수 칠 수가 있어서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 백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 단수 치기 전에 이렇게 먼저 나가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백이, 흑이 이곳을 막으면 돼요. 이곳을 끊으면 지금처럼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서 백을 먼저 단수 쳐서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그냥 활로, 백의 활로를 줄이면 됩니다. 여기 있는 단수 연결할 필요가 없어요. 먹으면 연결하고요. 지금처럼 두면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실전이라면 정말 발견하기가 어려운데요. 그 이유는 이곳으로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가 끊어졌을 때 곤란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지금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죠. 백이 때려내면 연결해서 지금처럼 나오더라도 막아서 어떻습니까? 이것은 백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그럼 이렇게 먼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막으면 됩니다. 결국엔 단수 쳐야 되는데요. 뒤에서 돌려치는 수순이 있어서 역시나 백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